마태복음 이 장 오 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이 구절은 헤롯이 불러 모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메시아가 어디에서 태어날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로서 예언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고 있었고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라는 말씀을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깊이 돌아보게 만드는 거울과 같습니다. 성경을 알고 있는 것과 그 성경을 따라 움직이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태어난 장소를 정확히 알고 있었지만 그분을 찾으려 하지 않았고 경배하러 가지도 않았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이스라엘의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늘에서 보여주신 작은 빛 하나를 따라 먼 길을 달려와 메시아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가장 많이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머리의 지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알고 예언을 외울 수 있다 해도 그 말씀이 나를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 지식은 살아있는 믿음이 되지 못합니다. 정작 예수님이 가까이 와 계셔도 내 삶이 그분을 향해 움직이지 않는다면 나는 여전히 머물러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작은 빛 하나를 따라 한 걸음만 움직여도 그 걸음은 예수님께로 향하게 됩니다. 동방 박사들의 믿음은 지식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갈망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왕을 만나고 싶다는 단순한 마음으로 멀고 어려운 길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너는 알고만 있는가? 아니면 움직이고 있는가? 말씀을 지식으로만 쌓고 있는가? 아니면 그 말씀에 순종하여 걸음을 옮기고 있는가? 진짜 믿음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내 삶에서 그것을 따라 움직이는 데서 드러납니다. 성경을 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말씀을 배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이 동방 박사들처럼 하나님을 향해 열리고 말씀 앞에서 한 걸음 더 움직이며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